어, 직업별로 이렇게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어, 이 사자로 끝나는 직업이 꽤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변호사, 판사, 검사, 교사, 예, 이렇게 뭐 정원사, 미용사 이렇게 사자가 많잖아요. 여러분, 자, 판사와 검사는 일사자를 쓸까요? 스승사자를 쓸까요? 선비사자를 쓸까요? 예, 한번 사전에 찾아보시면 일사자를 씁니다. 자, 그런데 변호사를 찾아보세요. 변호사는 스승사자가 아니라 선비사자를 씁니다. 똑같은 판검사, 변호사, 법률에 관한 사람인데 왜 어떤 사람은 일사자를 쓰고 어떤 사람은 선비사자를 쓸까요? 예, 석사, 박사 할 때 선비사자 쓰잖아요. 예, 제 생각인데 아, 판사, 검사는 어, 늘 어, 어떤 판례나 과거에 했던 조사 방법을 활용해가지고 어, 거의 어떤 범죄 유형별로 딱 정리가 돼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 거의 비슷한 일을 반복하기 때문에 일사자를 쓰는 것 같고, 변호사는 온갖 머리를 굴려가지고 <laughs> 저 사람을 내가 아, 범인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다양한 수단과 방법을 써서 머리를 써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일사자보다는 아, 선비사자를 쓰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강사는 그러면 선비사자를 쓸까요? 일사자를 쓸까요? 스승사자를 쓸까요? 예, 원래는 스승사자를 씁니다. 왜냐하면 강사도 타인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선비사자, 스승사자, 스승사자를 쓰지 않고 강사 중에 제가 이 강사를 뒤에 있는 사자를 한자로 바꿔가지고 여섯 가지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강사의 업의 본질은 어, 감동 창출업이라고 생각해요.
음.
강사는 결국은 청중들한테 어, 감동을 주는 거 아니겠어요? 감동을 주면 강의 듣고 나가서 행동하게 되거든요. 예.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와, 죽인다 막 이렇게 감탄사를 연발하게 만드는 업, 감탄사 연발업, 이게 강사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첫 번째 강사는 하수 강사. 그래서 강사의 사자가 일사자를 써요.
음.
이 사람은 강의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밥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재미가 없고 어, 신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어제 했던 일을 반복해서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니까 정말 이게 노동인 거예요. 노동. 놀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노동은 뭐냐? 어, 수단과 목적이 구분되어 있는, 이 사람이 강의를 하는 목적은 뭐냐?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강의가 신이 나지 않고, 본인이 신나지 않으니까 그 사람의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더 재미없겠죠. 그죠? 그래서 가장 밑단계 하수 강사가 저는 노동하는 강사라고 생각해서 일사자를 썼고요. 자, 두 번째 강사는 사이비 강사입니다. 여기에 사자는, 강사자의 사자는 사이비 사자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예. 그리고 자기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마치 어, 남의 이야기를 주워다가 내 이야기인 것처럼 교묘하게 조작하고 어, 정말 어, 이런 강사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남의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기 때문에 자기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재수가 없고 밥맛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사람 강의를 들으면 어, 내가 이 사람 강의를 왜 들었을까 이렇게 후회 막심한 이런 상태가 나타나죠. 자, 세 번째 강사는요, 전문 강사인데 이때부터 강의, 강사의 사자가 무슨 사자로 바뀌었냐면 선비 사자로 바뀌었어요. 음. 석사, 박사처럼 일정 기간 어떤 교육과정을 이수해서 자격증을 땄어요. 그런데 논리적 설명력은 뛰어나나 자기가 체험한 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주로 이 사람도 남의 이야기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강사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떤 전문 지식이나 이런 거는 풍부한데 그 지식을 본인이 실제로 체험하면서 보고 느끼고 깨달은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강의를 계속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머리에다가 의미를 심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어, 오 분이 지나면 청중들이 오 분 지나면 다섯 명이 졸고, 예, 십 분이 끝나면 열 명이 졸고, 오십 분이 끝나면 오십 명이 이렇게 다 차는 이런 강사가 예, 전문 강사예요. 예, 전문적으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전문 용어를 써가지고 비전문가한테 전문적으로 설명하니까 비전문가가 못 알아듣게 만드는 탁월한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제 네 번째 강사는요, 어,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였어요. 지존 강사라고. 그래서 비로소 이때 강사의 사자가 스승 사자로 바뀝니다. 자, 이 사람은, 어, 자기가 강의하는 분야에 대한 전문적 지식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어, 자기가 갖고 있는 체험적인 이런 통찰력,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아주 굉장히 재미있게 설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세 번째 단계인 그 전문 강사와 차별화된 포인트는 스토리텔링을 잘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체험한 것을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사람 강의를 들으면 정말 재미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강의를 놀이로 합니다. 놀이로. 그러니까 뭔가 돈을 벌 목적도 있지만 강의를 신나게 했는데 누가 용돈도 주잖아요. 그럼 그거 가지고 나가서 술도 먹고 막 이렇게 재밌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자기의 체험적 스토리를 가지고 감성적으로 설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심장에 꽂혀서 <laughs> 이 사람은 의미심장하게 만드는, 그래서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행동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사람은 강의를 정말 줄 서서 기다려서 드-, 들을 수밖에 없는 이런 강사가 제가 말하는 네 번째 지존 강사예요. 아마 보통 사람들이 강사로 꿈을 꿀 때 이 지존 강사까지만 되면 예, 제가 보기에 인생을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섯 번째 강사는 일반인이 되기 좀 어렵습니다. 절대 강사입니다. 여기서 강사는 죽을 사자예요. 이 사람 강의를 잘못 들으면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를 들면 민족대표 어, 김구 선생님이나 어, 로마 시대 때인가요? 그 브루투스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 강의를 들으면 민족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열강을 합니다. 그러면 그 강의 한마디 듣고 이 사람들이 목숨을 던지고 새로운 운명을 찾아나가고 변신을 거듭하고 민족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이런 사람들이 바로 어, 절대 강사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엄청난 조망력, 통찰력 이런 걸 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는 어떤 경지 이런 거를 제가 제목을 절대 강사. 그래서 강의 잘못 들으면 죽게 만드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름을 지은 게 신격 강사입니다. 여기 사자는 사전에 나올 그 사자 있잖아요. 국어사전. 그, 그래서 국어사전에나 나올 법한 그런 설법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누굴까요? 예, 부처님이나 예수님처럼 어, 어떤 설교지만 아무튼 예수님은 여러분 비유법의 천재입니다. 메타포. 정말 연설의 천재 예수님. 그다음에 우리 저 부처님 보면 그 설법을 전파할 때 짧은 한마디 속에 어마어마한 통찰력이 숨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던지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전에 실릴 법한 이런 법어를 구사하고 어떤 그런 어, 강사들을 저는 이제 신격 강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단계별로 강사를 보면 이제 첫 번째 일하고 노동하고 어쩔 수 없이 하다가 이제 거짓말하는 사이비 강사에 이르러 가지고 이제 정신 차리고 자격증을 땄어요. 전문 강사가 됐는데 아직도 사람들한테 통용되지가 않고 그냥 논리적으로 설명하다가 이제 큰 대우각성을 하고 강사업을 잠깐 때려치우고 실제 현업에 가서 다양한 산전수전 경험을 갖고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너무 젊어서 강의를 시작하지 마세요. 강사 말아먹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산전수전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 자기 해당 분야의 논리적 지식, 이론적 지식을 풍부하게 겸비하면 이제 네 번째 무슨 강사가 되냐면 지존 강사가 됩니다. 그때부터 여러분의 삶은 행복해질 수 있고요. 더 꿈이 크시다면 여기 절대 강사 강의를 또 사람을 죽이고 싶거나 <laughs> 사전에 나올 법한 설법을 전파하는 예수님이나 부처님 되실 분은 되세요. 예, 말리지 않겠습니다. 네, 제가 구분한 여섯 가지 강사의 등급입니다.